사진을 한 장만 좀 띄워주시면 좋겠는데, 예, 첫 번째 사진입니다. 어, 그, 예. 그 사진을 먼저 제가 뭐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어, 이 세계교회사에서 보시게 되면 그 천오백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 예, 그날은 굉장히 역사적으로 어, 의미 있는 날입니다. 아, 마틴 루터가 비텐베르크 성당에다가 구십오 개조 반박문을 붙임을 통해서 종교개혁의 첫 시발점이 된 중요한 사건입니다. 아, 지금 보여드리는 사진은 그 굉장히 중요한 사진인데, 제가 또 개인적으로도 좋아하는 사진인데, 아, 이 사진은 그 프린스턴 대학에 있는 그 이 도서관에서 갖고 온 원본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화질이 다른 데에 비해서 굉장히 밝은데, 아, 보시게 되면 이게 지금 어디냐면 장소는 평양이에요. 평양이고, 아, 저 교회 이름은 장대현 교회입니다. 그래서 천구백칠 년도 평양 대부운동이 있었던 그 장소가 되고, 여기 보시게 되면, 어, 잘 보이시나요? 여기 지금 키 큰 분이 이렇게 서 있잖아요. 예, 한국 사람 같지가 않죠. 예, 한국 사람 아닙니다. 한국 사람 아니고 미국 분인데, 어, 지금 그 장로회 신학대학교 초대 교장인 그 마펜 목사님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아, 한국명은 마포 삼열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지금 뒤에 보시면 잘 안 보이시겠지만 여자 선교사님들이 계시고, 여기 있는 분들을 보시면 당연히 어디 나라 사람이겠어요? 네, 우리나라 사람이죠. 이 우리 믿음의 어머니들인데, 아, 저게 지금 어떤 장면이냐면 사경회 장면이에요. 그러니까 말씀 사경인 거죠. 그러니까 이 Bible study, Bible class라고 이야기하는데, 아, 처음 말씀 사경회 이후에 천구백칠 년도에 평양에서 놀라운 대부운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아, 사진을 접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 한국교회사에서 그 변곡점이 일어나는 중요한 사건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천구백삼 년부터 천구백칠 년까지예요. 그래서 그거를 아, 그 한국교회 대부흥운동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한국교회 대부흥운동이라고 이야기하냐면 그 천구백삼 년부터 천구백칠 년까지 그 기간을 통해서 예, 한국교회의 큰 영적인 각성과 대부흥운동이 일어나게 돼요. 그러면서 한국교회에 어떻게 보면 원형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이 천구백칠 년도 대부흥운동까지 절정이 이르기까지 하나의 굉장히 중요한 씨앗이 있어요. 그것을 이제 위대한 우리가 보통 불씨라고 이야기하는데, 아, 하디라는 그 선교사님이 있습니다. 이분은 원래 캐나다 분인데, 어, 캐나다 토론토 대학의 독립 선교사로 우리나라 땅에 오게 돼요. 그래서 천팔백구십 년도, 아까 전에 뭐 마페 선교사님하고 같은 연도에 한국 땅에 들어오시게 되는데, 아, 이분이 선교를 굉장히 열심히 합니다. 특별히 원산이라는 지역이 있는데 이 원산이라는 지역에서 굉장히 열심히 선교를 해요. 그리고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근데 이상하게 천구백 년도 어간 약 삼 년 동안은 그렇게 열심히 복음의 씨앗을 뿌리는데도 불구하고 열매가 있지 않게 돼요. 그러니까 그러던 중에 천구백삼 년도 팔월 달이었는데 중국에서부터 온 여자 선교사님들이 있는데 이분들이 그 원산 지역에서 자그마한 기도 모임을 하게 돼요. 한 일곱, 여덟 명 정도 되는 분들이 기도 모임을 하게 되는데, 그래도 자신들보다 미리 왔던 그 믿음의 선비인 이 하디 선교사님에게 그 팔월 달에 있어 한 일주일 정도의 기도 모임이 있게 되는데, 이 기도 모임 때 이 사경을 조금 인도해 달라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하디 선교사님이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장, 십육 장을 가지고서 기도의 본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돼요. 그러면서 그 안에 있는 내용은 우리가 기도를 할 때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된다. 그리고 그리스도에 대한 깊은 신뢰를 가져야 된다. 그리고 또 하나는 성령에 대한 체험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 근데 놀라운 건 뭐냐면 그 전까지 삼 년 동안 굉장히 영적으로 힘들고 어려웠는데 그 기도회를 통해서 우리가 아까 전에 찬양한 것처럼 이분 마음속에 성령 하나님께서 임재하게 돼요. 그러면서 그의 마음을 깨닫게 해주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 선교를 하다 보면 이 선교를 보내는 나라들이 있어요. 소위 말해서 선진국이라고 불려지는 이 나라들은 문화적으로 보면 그 선교를 그 받는 지역보다는 상대적으로 경제적으로 여러 가지가 소위 말해서 인간적으로 우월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당시에 유행하는 말 중에 어떤 말이냐면 양대인 자세라는 게 있어요. 말 그대로 서양인들이 자신을 좀 높게 보이는 자세가 생기게 되는 거죠. 그 양대인 자세 중에 대표적인 물건이 이제 세 가지가 있는데, 보통 선교를 하게 되면 자신의 마음과 몸과 뜻을 다 바쳐서 해야 되는 거잖아요. 이 양대인 자세를 얘기하는 세 가지 물건이 하나가 이제 토스트 기계예요. 보통은 그 나라에 가면 그 나라 음식을 먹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 토스트 기계를 갖고 간다는 건 그 나라의 음식을 잘 먹을 수가 없다는 거죠. 사실 그 뒤에는 그 사람들과 융화가 잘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그 화장실, 그 변기를 얘기해. 옛날에 저 때만 해도 이 화장실이 이렇게 뭐 이렇게 수세식 말고 서울에서도 이렇게 좀 안 좋은 지역에서는 널판지 같은 데다가 막 이렇게 해서 하기도 하고, 막 구데기가 나오고, 경험 안 해보신 것 같은데 다 강남에 사셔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하여간 그런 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선교사들이 그 백여 년 전에 왔을 때 이 화장실 문화가 본인들한테 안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화적으로도 이분들이 같이 그거를 인볼브를 잘 못하는 거죠. 또 하나는 총을 또 갖고 있어요. 사실 이 선교를 하면 자신의 목숨을 바쳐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거죠. 이 하디라는 선교사님이 나름대로 캐나다에서 굉장히 좋은 학교, 그 당시 미국도 마찬가지지만 이 대학을 간다는 거는 삼 퍼센트 미만에 있는 사람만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땅에 와서 나름대로 열심히 하긴 했지만 그 천구백삼 년도 팔월 달에 그 기도 모임을 하면서 우리가 기도할 때 가장 먼저 고백하는 건 그런 거잖아요. 하나님 앞에 말씀을 통해서 회개하는 거잖아요. 그가 깨닫게 됩니다. 아, 내가 선교를 한다고 얘기했지만 내 안에 뭐가 있냐면 이 조선 사람들에 비해서 지적인 오만이 있었구나. 문화적인 우월감이 있었구나. 그거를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돼요. 그러면서 그가 그 기간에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게 돼요. 주일날 그 기도 모임이 끝난 다음에 주일날 설교를 하는데 설교를 못해요. 왜 못하냐면 이 조선 사람들한테 설교를 했을 때 나름대로 열심히 한다고 했지만 눈눈을 마주치다 보니까 본인이 얼마나 지적으로 교만했는지, 내가 얼마나 문화적으로 우월감을 가졌는지 차마 눈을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눈물만 흐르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우리나라 말에 이심전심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한국 사람들이 그걸 알아봅니다. 그러면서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해요. 말씀을 통해서. 그리고 그 진정성이 전달되게 되면서 거기에서부터 놀라운 영적인 대각성이 일어나게 됩니다. 사진 한 장만 더 보여주시게 되면 여기 지금 양, 그 양화진 선교묘원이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에 보면 이 하디 선교사님의 그 묘가 있어요. 묘가 있는데 여기 보시게 되면 영적 대각성 운동이라고 되어 있고 여기 글씨가 잘 안 보이게 되는데 제가 좋아하는 문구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 이 하디 선교사님이 한국교회에서 어떤 역할을 했냐면 위대한 불씨가 됐다고 이야기해요. 이분이 한국교회 대부흥운동이 일어나려고 정말로 본인이 그렇게 노력한 게 아니라 예기치 않게 본인의 개인적으로 말씀을 통해서 성령을 체험하면서 위대한 불씨가 되어지게 돼요. 그래서 이 원산부터 시작을 해서 오늘 지금 남북한 정상회담이 일어나게 되는데 원산, 개성, 개성 그리고 평양까지 이게 이어지게 돼요. 그런데 그것을 뭐라고 하냐면 한국교회 대부흥운동이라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아, 이 부흥이요, 예기치 않은 상황에서 부흥의 역사가 시작돼요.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거죠. 오늘 느헤미야서는 그런 맥락이 있습니다. 정말 예기치 않은 쉼표와 같은 본문이에요. 그런데 느헤미야는 페르시아의 아닥사스다 왕의 술 맡은 관원장이었습니다. 이 느헤미야는 포로 출신인 거잖아요. 포로 이스라엘 사람이었는데 정말 출세해서 어, 이게 아닥사스다 왕, 그 페르시아 왕의 술 맡은 관원장이면 오늘날로 치면 비서실장이에요. 그 정도의 높은 위치에 올라가게 됩니다. 어, 인간적으로 좀 거친 얘기를 하게 되면 본인은 그 자리에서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놀라운 건 이 느헤미야가 자신의 개인의 역량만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늘 이스라엘 그 민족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자진해서 어려운 일을 나서게 돼요. 특별히 그가 유다 총독으로 가게 되면서 그가 가졌던 하나의 큰 미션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성벽을 재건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그 나라가 망한 다음에 다시금 이제 포로들이 귀환되고 거기 안에 성전은 재건이 됐는데 성벽이 재건이 안 된 상황이에요. 근데 이 성벽 재건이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파트에서 이렇게 집을 살고 계시, 집에서 집을 살고 있는데 만약에 문이 없으시면 어떻게 할까요?
아, 그럴 일은 없다고 이렇게 그런 표정인데 문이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오늘 내가 잠을 자는데 문이 없이 그냥 잠을 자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겠어요? 이게 불안해서 못 사는 거잖아요. 이게 성전이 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데 성벽이 없다는 건요, 그런 거예요. 이 느헤미야가 오십이 일 동안, 이, 이 말도 안 되는 사실은 일자인데 오십이 일 동안 그 성벽을 정말 하나님이 지혜를 주셔서 완성을 시키게 돼요. 정말로 새로운 이스라엘의 국가의 기틀을 마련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느헤미야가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새 예루살렘을 다스릴 그 리더십을 뽑고 인구조사를 하게 되는 거죠. 왜 인구조사를 하냐면 양질의 인구 이동을 통해서 이 도시를 다시금 살리는 그런 역할을 해야 되는 거죠. 근데 놀라운 건 아, 여러분들 그 우리가 보통 가정을 이야기할 때 영어 단어가 이제 두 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우스란 단어가 있고 홈이란 단어가 있습니다. 아, 이게 하우스란 단어가 이제 하드웨어라고 한다면 홈은 소프트웨어예요. 아무리 이 집이, 아, 집이 넓은 데서 살면 쾌적하고 사람의 마음이 여유가 있죠. 근데 문제는 집은 굉장히 좋은데, 하우스는 굉장히 좋은데 그 안에 믿음과 사랑과 소망이 없다면, 가족들이 물 불화하고 싸우기만 한다면 그 가정이 온전하지 않은 거잖아요. 이 겉모습뿐만 아니라 그 안에 담겨진 내용도 좋아야 되는 게 진정한 가정의 행복 아니겠습니까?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예요. 이 예루살렘 성벽이 재건이 됐는데 문제는 외형적인 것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안에 내용이 담겨져야 되는 거죠. 특별히 이 이스라엘에게 정말 중요했던 건 뭐냐면 하나님을 만나는 영적인 부흥이 중요한 거예요. 오늘 특별히 이 느헤미야서 팔 장 말씀은 이 느헤미야서 전체 속에서 정말 예기치 않은 쉼표와 같이 말씀이 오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느헤미야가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기 위해서 본인이 의도적이거나 아니면 주도했던 사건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전적인 역사가 일어난 사건인 거죠. 오늘 특별히 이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말씀 가운데 회복되어지고 영적인 각성이 일어나는 귀한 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일 절에 있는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벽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자, 오늘 성경 말씀 보시게 되면 일곱째 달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게 초하루인 나팔절이에요. 이 나팔절은 히브리 달력으로 하면 우리로 치게 되면 정월 초하루인 거죠. 그러니까 한 해를 시작하는 첫날인 거예요. 이 첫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게 수문 앞 광장에 모이게 됩니다. 근데 오늘 성경 말씀을 잘 보시게 되면 일 절에 이런 말이 나와요. 일제히 모였다. 일제히. 이건 어떤 의미가 있냐면 마치 한 사람처럼 이렇게 그 하나가 돼서 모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백성들이 이제 스스로 이 일곱째 날, 이 나팔절, 정월 초하루에 수문 앞 광장에서 모이게 됩니다. 그러면서 사람이 모인 곳에서는 이게 방향이 중요하잖아요. 근데 이 백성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오늘 성경 말씀 보시게 되면 학사 에스라가 있어요. 이 에스라한테 어, 뭐, 아, 그 다음 말이 되게 중요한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게 있는데 그 명령하신 모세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이 학사라는 말이 나오게 되는데 이 에스라는 그 포로 귀환했을 때 그 느헤미야 바로 전의 지도자예요. 특별히 제사장 가문이기도 하고 이 학사라는 말에는 기록하는 사람, 서기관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학사 에스라는 말씀에 있어서 충분히 훈련받은 사람이에요. 이 에스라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해요. 오늘 이 절에 있는 말씀 그리고 삼 절까지 이, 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일곱째 날 초하루에 제사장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회중 앞 곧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 이르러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음에 뭇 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아멘. 아, 저는 아, 이, 이, 삼 절 말씀이 되게 은혜가 돼요. 우리가 한 해를 시작하는 첫날 그리고 그 주간에 신년 새벽 기도회를 하는 것처럼 이 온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는 거죠. 경건주의 쪽에서는 그런 얘기가 있어요. 이 No Bible, No Breakfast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게 성경을 보지 않으면 식사를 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이들이 첫날 모였는데 첫날 모여서 막 잔치를 벌이고 그들의 자랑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이들이 모여서 일제히 모여서 뭘 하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해요. 오늘 성경 말씀 자세히 보시면 이 절에 이런 말이 있어요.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이 말은 뭐냐면 어떤 이야기를 했을 때 이해할 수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오는 거죠. 여러분들 말씀이 안 들어도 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여러분들 말씀을 들어야지 믿음이 생깁니다. 말씀을 들어야지 자유함을 얻을 수 있어요. 말씀을 들어야지 아이들, 다음 세대들에게도 지혜가 생깁니다. 말씀을 들어야지 용기가 생겨요. 말씀을 들어야지 우리의 마음속에 말할 수 없는 주의 평안이 임해지게 되는 거죠. 말씀을 알아들을 수 있는 모든 사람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성경 말씀 보시게 되면 아, 우리도 예배드리면 뭐 한 시간 정도긴 하지만 금요기도는 조금 시간이 길긴 하지만 오늘 성경 말씀에 뭐라고 돼 있어요? 이 사람들이 말씀을 듣는데 아, 짧은 시간이 아니에요. 새벽부터 정오까지. 근데 그 오랜 기간 동안에 오늘 성경 말씀 삼 절 하반절에 뭐라고 돼 있냐면 뭇백성이 그 율법책에 어떻게 해요? 귀를 기울였는데.
오랜 시간 동안 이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다는 거예요. 아, 이 여러분들 이 상황에 한번 우리가 이게 평면적이 아니라 입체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에스라가 얼마나 열심을 가지고 한마디 한마디 그 말씀을 전했겠어요. 백성들은 그 에스라가 전하는 그 선포되는 말씀을 잊지 않으려고 한마디 한마디 들어가게 됩니다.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돼요. 오 절을 보시게 되면 이 말씀을 전 때 모든 백성이 일어난다고 이야기해요. 여러분들 말씀은 정말로 능력인 거죠. 보통 유대인들은 앉아서 듣고 일어서서 기도하게 되는데 이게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그 열정이 가득 차니까 그 말씀을 앉아서 들을 수가 없는 거예요. 오늘 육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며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아멘. 아, 오늘 성경에 뭐라고 돼 있냐면 에스라가 하나님을 송축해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 위대하신 하나님을 찬양해요. 그랬더니 이 백성들이 손을 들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멘 아멘하고 응답을 해요. 그리고 파도처럼 거기에 응답해서 땅에 엎드려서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근데 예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정의를 할 수 있어요. 근데 이 예배를 좀 신학적으로 이야기하면 예배는 계시와 응답의 사건이 되는 거죠. 계시는 드러내 보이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드러나요. 그리고 그 드러낸 말씀을 어떻게 하냐면 우리가 응답하는 거죠. 그 응답의 놀라운 사건이 오늘 이 시간에 벌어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칠 절에 보게 되면 이 레위 사람들이 그 군중들 사이에서 릴레이처럼 많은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 말씀들을 전해주는 역할을 하게 돼요. 그리고 그 율법의 뜻을 해석을 해주게 되는 거죠. 그리고 오늘 팔 절과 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팔 절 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아멘. 오늘 팔 절과 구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서 저에게도 한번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의 말씀, 기록된 말씀도 있고 선포된 말씀도 있습니다. 내게 주어지는 그 말씀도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여러분들 언제 울어본 적이 있으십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을 듣고 또한 선포된 말씀을 듣고 여러분들 언제 한번 마음속에 정말 먹먹함, 아니면 감동함, 아니면 나도 모르게 흘러지는 그런 눈물을 흘려보신 적이 어느 때 있으십니까? 오늘 성경 말씀 보시게 되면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을 해요. 그냥 읽는 게 아니라 이 말씀의 뜻이 무엇인지를 해석을 해줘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소리의 세계에 살고 있다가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는 거죠. 새벽부터 정오까지 아, 이 말씀이라는 엑스레이를 통해서 내가 얼마나 죄인인지, 그리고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하나님이 나보다 나를 더 잘하시는 분인지, 그리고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에게 놀라운 분이신지를 깨닫게 하는 거죠. 오늘 성경 말씀 보시게 되면 백성들이 그 낭독하는 걸 다 깨닫게 하니까 이 백성들이 그 말씀을 듣고 어떻게 되냐면 다 우는지라고 이야기해요. 근데 여기에는 한 세 가지의 눈물의 형식이 있을 것 같습니다. 눈물이 흘린다는 건 그 영혼에 하나님의 임재함이 있다는 거예요. 첫 번째 눈물은 회개의 눈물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부흥이 일어나려고 하면 결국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 말씀의 부딪힘을 통해서 내 심령이 변화되는 거예요. 완전히 전환되는 거죠. 이들의 눈물은 회개의 눈물이었을 거예요. 아, 우리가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인데, 영적으로 도전을 받는 회개의 눈물이 있었겠죠. 또 감사의 눈물이 있었을 거예요. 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 패역해서 나라가 망했지만 다시금 우리를 이 땅에 불러주시고 이 땅에 성전을 세워주시고 이 땅의 성벽을 재건하시고 우리가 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다시금 이곳에 와서 그분께 예배드릴 수 있다니, 새 삶을 살 수 있다니, 감사의 눈물이 있는 거죠. 그리고 그들에게는 결단의 눈물이 있었을 겁니다. 다시는 옛날처럼 범죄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겠다. 말씀을 통한 눈물이 이들 마음속에 울림으로 다가오게 되는 거죠. 오늘 성경 말씀 보시게 되면 그 모습을 보고 총독 느헤미야가 격려를 해줘요. 우리 십 절과 십일 절에 있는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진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레위 사람들도 모든 백성을 정숙하게 하여 이르기를 오늘은 성일이니 마땅히 조용하고 근심하지 말라 하니. 아멘.
아, 이 정월 초하루 희생제물 위에 나팔을 크게 불고 모두가 즐거워야 될 나팔절이니까, 그리고 주의 성일이니까 아, 이 축제를 벌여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멀리 뒤편에 있는 사람들에게 전달이 안 되니까 이 레위인들이 백성들 사이에 다니면서, 자, 오늘은 성일이니까 조용하고 근심하지 말아라. 그리고 은혜를 나누며 음식을 나누며 잔치를 벌여요. 저는 이 십 절이 참 그 은혜가 되는데, 어, 거기 보시면 느헤미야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그 다음 절을 잘 주목해서 보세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 나누어 줘라. 혼자만 먹고 마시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한 공동체이기 때문에 준비하지 못한 사람들에게도 나누어 주라고 이야기해요. 그리고 오늘 기가 막힌 말씀이 나오게 되는데 십 절 하반절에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잘 보십시오. 십 절 하반절에 뭐라고 되냐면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뭐라고요? 힘이라고 이야기해요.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라고 이야기해요. 근데 그리스도인의 삶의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분을 즐거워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우리가 어떤 것을 가지고 기뻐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삶의 방향이 나타나는 거죠. 여호와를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기쁨을 누릴 때 그것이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힘으로 나타나게 되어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오늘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기쁨이 하나님 그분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십이 절 마지막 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앎이라. 아멘. 여러분들, 말씀으로 받은 은혜가 너무 충만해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이 말씀 보시게 되면 영혼의 양식뿐만 아니라 이 육체의 양식이 섞여서 어떻게 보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최고의 천국의 잔치를 벌고 있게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 꿈과 같은 장면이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느헤미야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도전을 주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 공동체의 회복은 성전과 성벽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결국에는 말씀을 통한 회개 운동과 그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드러나야 되는 거죠. 계속적으로 이 성경 육십육 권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말씀으로 가까이 가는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놀라운 역사를 이루게 하시는 거죠. 우리 이 말을 한번 같이 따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말씀은 능력이다. 사랑하는 성지교회 성도 여러분, 특별히 올해는 사십 주년을 맞이하는 의미 있는 해이기도 합니다. 이 성지교회가 이 사십 주년을 맞이하는 이 해에 그 연수를 자랑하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감격으로 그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귀한 한 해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이 시간 같이